안녕하십니까. 존정희 목사입니다. 7월 24일 월요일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예레미야 8장 18절로 9장 6절입니다. 슬프다 나의 근심이여, 어떻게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 내 마음이 병들었도다. 딸 내 백성이 심히 먼 땅에서 부르짖는 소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 계시지 아니한가? 그의 왕이 그 가운데 계시지 아니한가? 그들이 어찌하여 그 조각한 신상과 이방의 어떤 것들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고 하시니 하였는고 하시니 추수할 때가 지나고 여름이 다하였으나 우리는 구원을 얻지 못한다 하는도다. 딸 내 백성이 상하였으므로 나도 상하며 슬퍼하며 놀라움에 잡혔도다. 길르앗에는 유향이 있지 아니한가? 그곳에는 의사가 있지 아니한가? 딸 내 백성이 치료를 받지 못함은 어찌 됨인고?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의 근원이 될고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내가 광야에서 나그네가 머무를 곳을 얻는다면 내 백성을 떠나가리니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요 반역한 자의 무리가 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활을 당김같이 그들의 혀를 놀려 거짓을 말하며 그들이 이 땅에서 강성하나 진실하지 아니하고 악에서 악으로 진행하며 또 나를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각기 이웃을 조심하며 어떤 형제든지 믿지 말라. 형제마다 완전히 속이며 이웃마다 다니며 비방함이라. 그들은 각기 이웃을 속이며 진실을 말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혀로 거짓말하기를 가르치며 악을 행하기에 지치거늘 너가 사는 곳이 속이는 일 가운데 있도다. 그들은 속이는 일로 말미암아 나를 알기를 싫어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네, 오늘은 예레미야의 병든 마음이란, 예레미야의 병든 마음이란 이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오늘 예레미야의 이 탄식함의 깊이가 얼마나 큰지, 또 무엇 때문인지 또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의 애통의 이유는 모두 다 잘 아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이 백성이, 또 유다가 예루살렘이 여호와 하나님의 진노로 멸망당하는 것이 눈에 선하고 늘 그러한 메시지를 예레미야 선지자에 주기 때문에 이 파수꾼의 나팔 소리처럼 그 경고의 목소리를 하나님이 예레미야에 주기 때문에 그것을 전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하지만 그걸 듣고도 자신들의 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고 받아주지를 않는데 계속 그 소리를 얘기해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 때문에 자신에게는 늘 예루살렘과 이 유다 백성의 멸망이 늘 눈에 선하니까 그 슬픔과 애통함에 의하여 병이 든 거예요. 우울증에 걸린 거죠. 오늘날로 말하면 돌이키지 않는 유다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들의 닥칠 그러한 하나님의 진노가 그냥 보이는 거예요. 늘 그게 보이고 또 포로가 되어 이 땅에서 쫓겨나서 잡혀가는 그들의 모습과 그들이 그로 인하여 부르짖는 소리가 정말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 기쁨과 감사의 그러한 내용들은 전혀 예레미야에게 다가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오죽했으면 이 슬픔, 이것들을 표현하는데도 한계를 느끼니까 아예 오죽했으면 이렇게까지 구하고 표현하는 걸 봅니다. 그것은 바로 9장 1절인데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이 근원이 될꼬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이 표현하려면 내가 정말 내 머리가 눈물의 근원이 되어서 쭉쭉 흘러야 되지. 이젠 우는 것조차도 힘이 되고 눈물이 마를 정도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자신의 애통함을, 슬픔을 또 표현하고 나타내고 싶은데 그러기도 버거워 정도가 돼요. 그러한 예레미야가 오죽했으면 자신의 눈앞에 보이는 저 백성의 모습을 보면서 가지게 되는 그것들을 표현하고자 할 때 이렇게까지 오죽했으면 말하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오죽했으면 또 이렇게까지 말합니까? 4절에 보면 너희는 각기 이웃을 조심하며 어떤 형제든지 믿지 말라. 서로를 신뢰하고 사랑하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이런 즐겁고 기쁘고 밝은 내용의 말을 못하고 오죽했으면 이웃을 조심하며 어떤 형제든지 믿지 말라. 불신을 조장하는 겁니까? 예레미야가? 그게 아니라 지금의 영적 상황 속에서 저 어린 백성으로부터 제사장과 선지자, 지도자들까지 다 하나같이 거짓을 말하고 불의를 말하고 위선하며 자신의 육신적인 쾌락과 즐거움과 그런 것을 도모하고 종교행위도 그 목적으로 행하는 이러한 음란하고 타락한 이 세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누구 하나 거짓을 말하지 않은 자가 없기 때문에 심판받을 이 백성의 모습이 그런 영적 상태이기 때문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오죽했으면 이렇게까지 말하겠습니까? 오죽했으면.
그러니 우리는 이렇게 되지 말고 경고와 나팔을 불어줄 때 성령을 통해서 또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성경 말씀을 강론하는 오늘날의 이 말씀 선포자들에 의해서 책망과 또 깨달음의 말씀을 줄 때 들을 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니 늘 기도하십시다. 내 육신의 즐거움을 주는 매력적인 그런 육적인 귀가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우리 세대가 마치 예레미야 시대 같다면 이 경고의 나팔 소리를 달게 받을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눈과 그런 마음을 달라고, 그래서 그 말씀을 쫓아 돌이킬 수 있도록, 지금이라도 돌이킬 수 있도록, 내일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우리 세대도 닥친다 하더라도 바로 그것이 임하기 바로 직전에 하나님이 경고의 나팔을 불어주신다면 은혜로 받아서 돌이킬 수 있는 눈과 귀와 마음과 분별력 주신다면 구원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날마다 이 기도를 꼭 하자. 들을 수 있는 귀, 받을 수 있는 그러한 마음, 분별력. 그냥 내 귀에 들리는 대로, 내 육신대로 선호하는 메시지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오늘 멸망받을 이 죄 많은 세상에서 우리를 건져내려고 주시는 이 경고의 나팔 소리를 오늘날도 듣는 우리가 되십시다. 오늘날의 이 시대상과 모습을 볼 때 오늘날 이 예레미야 시대와 크게 다르지 않는 그런 영적 상황들이 세상에 또 교회 안에도 들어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오늘 이 오죽했으면 이렇게까지 말하는 병든 예레미야의 마음을 이해해서 우리는 이 경고의 나팔 소리에 귀 기울이고 돌이키는 은혜를 입도록 하십시다. 그러려면 그런 하나님의 음성 들을 수 있는 눈과 귀를 열어달라고 이 시대는 꼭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에 큰 교훈을 얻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